소주를 넣으면은 느끼해져도 안 오고 언제까지 둬도 변질 없이 맛있어. 어메, 구독자님도 꼭 이번에 이러고요. 설에로 느끼한 거 잡수고 꼭 이거 담아서 잡숴보시오. 얼마나 맛있는가. 진짜 시원해갖고 서영 단나 죽어도 모른다 깨라.
안녕하세요. 아따 아줌마예요.
저는 아따 할머니입니다.
<laughs> 오늘은 나박물김치를 준비했어요.
<laughs>
느끼한 음식 먹고 같이 개운하게 먹을 수 있는 나박물김치 할머니한테 오늘 또 맛나게 배워보게요.
배추부터 썰어 볼게요.
네.
이제 배추를 절거해야 되니까 깨끗이 씻어 볼게요. 무도 절거해야 되니까 무를 썰어 볼게요.
네.
이것은 갈아서 사용할 거예요.
네. 이 정도 크기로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썰어 볼게요.
배추는 씻고 왔어요. 이제 무하고 같이 절구게.
네. 이렇게 섞어보겠습니다.
소금.
자,
이거 한 10분 정도만 절거 놓을게요. 이제 절거 놓고 양념 준비해 볼게요. 요 짜치무는 이렇게 다 썰어 놨어요.
네.
이제 양파 썰어 볼게요.
네.
우리는 설탕을 안 넣게 과일로 단맛을 낸게.
항상 김치 담을 때 저희는 과일 들어가요.
<laughs> 사과하고 배우고는 갈기 좋게만 썰면 돼. 사과 다 하나 넣을게요.
네. 과일은 깨끗이 씻어 놓은 거예요. 또 안 씻어서 사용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. <laughs> 깨끗이 미리 씻어 놨습니다.
이제 갈아 볼게요. 액젓 넣어봐.
액젓 들어갑니다.
이제 매실,
매실청
이제 마늘,
들어가고요.
생강. 이제 오늘 밥을 넣을게. 밥.
밥을 한 공기 넣어서 갈아볼게요.
고춧가루.
네, 고춧가루. 이렇게 고춧가루 다 넣어서 갈아야 돼요. 네. 어우, 하나 차갔네. 자, 갈아올게요.
당근은 절반만 사용할 거예요.
네.
칼집을 넣어갖고 꽃을 만들어 준 거예요.
꽃 모양을 이렇게 네 군데로 내야 꽃 모양이 이쁘게 나와. 나머지도 이렇게 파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네 군데로 이렇게 파면 꽃 모양이 나와. 이제 얇게 썰어 볼게요.
네. 우리 엄마는 이렇게 이쁘게 한 걸 좋아해. <laughs> 이렇게 꽃 모양을 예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.
이제 파도 한 2cm로 썰어 볼게요. 홍고추, 청고추도 으쓱으쓱 썰어 주세요.
으쌰으쌰.
<laughs> 으쌰으쌰. 물김치를 담을 때는 깔끔해야 되니까 여기다 걸러야 돼.
예.
응.
물 2리터를 넣어서 걸러볼게요.
그래야 깔끔해. 안 그러면 지저분해갖고 맛이 없어. 아, 맛은 있어도 맛이 없게 보여. 지저분해서. <laughs> 이렇게 깔끔하게 하려고. 이렇게 건더기가 안 들어가야 깔끔히 맛있어요. 여기들 해보면 요 맛이 있겠어 보기에. 깨끗하게 걸러낼게요.
양념물은 물 1리터 추가해가지고 더 내려놨어요. 총 3리터 내려놨어요.
이제 그럼 부숴봐.
<laughs> 그놈이 뭐냐? <laughs> 배추하고 무하고 절거는 겁니다. 이거 그놈 들어갑니다. 자, 이건 안 씻고 바로 그 배추를 씻어서 했기 때문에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.
절여놨으니까 안 씻어도 암시랑 달랑 씻어서 절거놨거든요. 어디 간을 한번 봐보고. 어우, 맛있겠는 거. 소금 한 스푼만 더 넣어야겠네.
아까 절거놓은 거 그대로 그 상태에서 넣고 소금 한 스푼 추가했어요. 네, 소금이 잘 녹게 이렇게 <laughs> 잘 저어주시면 돼요.
어미 맛있겠네. 이제 야채 넣어봐.
당근, 홍고추, 청고추, 파 썰어놓은 거 그대로 들어갑니다.
어미 당근도 이뻐갖고요. 봐요, 꽃 모양으로요. 당근이 얼마나 이쁜가. 아, 내 비법은 또 있어. 술.
아, 소주, 소주 한 컵 준비한 거 들어갑니다.
소주를 넣어야 돼. 소주를 넣으면은 느끼해져도 안 오고 언제까지 둬도 변질 없이 맛있어. 소주가 들어가면.
네, 요거 먹고 취해본 건 아니겠지?
안 치여. 다 날라가 버려.
<laughs> 네, 깨 들어갑니다.
<laughs> 이제 깨놔봐. 어이, 맛있겠는 거. 어메, 구독자님도 꼭 이번에 이러고요. 설에로 귀한 거 잡수고 꼭 이거 담아서 잡숴보시오. 얼마나 맛있는가.
이제 요거 언제 놔두고 먹으면 돼요?
하루 정도만 놔두면 돼.
아, 상으로다가 하루 놔두다가 드시면 냉장고 넣으시면 돼요.
응. 이제 아버지 맛 한번 보고 봐니까.
예.
이제 딱 맞네. 먹어봐.
이제 딱 맞네. 먹어봐.
<laughs> 이제 좀 덜 녹았는가 모르게.
예, 제가 국물을 한번. 아직 안 삭았으니까 약간 감안하고 먹어보겠습니다.
굵은 소금이 들어가서 녹아야 돼.
아, 개운하네.
맛있지?
아니, 안 익은 상태인데도 엄청 개운하게 깔끔하게 맛있는데요?
응, 맛있어. 진짜 맛있어. 근데 하루 정도 넣어놨다, 냉장고 넣어놨다 잡수면 진짜 시원해갖고 서영 단나 죽어도 모른다 깨라. 꼭 이대로 해갖고 꼭 잡숴보시오.
<laughs>
잉?
아들 할머니가 오늘 또 나박 물김치 맛있게 담가줬으니까 좋아요, 구독 꼭 누르시고 아따 아줌마가 할머니는 다음에 또 만나요.